Oh, my pretty baby, oh, my sweetie baby, I just can't believe I'm yours. Every day I look at you and I think I must have done something good to deserve you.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I'm not superstitious, it's just a suspicion, but I feel it in my bones. I feel it ever since the day we met. I just knew I must have done something good to deserve you. Perhaps.
안녕하세요. 흑두루미 억텐입니다. 비오는 날 썬루프 감성이 좋다고 해서 그냥 한번 나와봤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실패했던 스타벅스 드라이브 스루를 다시 시도해봤습니다.
결제 먼저 도와드릴게요.
네.
프리퀀시 따로 적립 안 하세요?
네.
바로 음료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주문은 무사히 마쳤고 이제 이 난코스만 빠져나가면 됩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드디어 긁었구나, 현타가 온 표정입니다. 무사합니다.
I've read of books through the years at the library next to my home.
비를 맞으러 왔는데 비가 그치고 안 내리고 있습니다. 쓸 일이 없었던 릴렉스 시트를 한번 써봅니다.
Some I held close to my chest, so dear, they were always on hold.
릴렉스 시트와 썬루프는 좋은 조합 같습니다. 비는 올 생각을 안 합니다.
If the pages make me smile like a fool, maybe for once I won't follow the rules.
그러게 썬루프는 왜 달아가지고 이렇게 사서 고생하는지 모르겠네요.
I'll keep it until it's long overdue. When I find my favorite book to read.
Is there a heaven, there a hell? You know where I take it and you know I do it well. When I come through, better show up respect. I ain't want nothing but that motherfucking check. You can catch me at your door, you can catch me in your home. Oh, you're running late, just send the address to my phone. Copy, paste, and go. Baby, don't be playing with me. I could come through and take all your shit. Take all your gear, take all your peace. If you hold back, that's the wrong way to be. Don't fuck with me, don't fuck.
힘들 정도로 안개가 짙다는 소식이니까 뭐 판교에서 일산 쪽으로.
세차가 너무 하고 싶었습니다. 이거는 다시는 안 살 거야. 내 눈! 마무리 왁스질을 해야 되는데 사실 지난주 월요일에 했다가 세차하고 나오자마자 3분 만에 비를 맞아가지고 사실 차가 깨끗한데 조금 더러워진 상태였어요. 근데 나는 이걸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너무 세차가 마려웠습니다. 그런데 물왁스를 바를까 말까 지금 되게 고민이네요. 썬루프는 이렇게 닦아줘야 제맛이죠.
너무 열심히 해요. 진짜 세차가 너무 즐거워요. 세차가 너무 재밌어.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검은 차를 사도 될 걸 그랬어요. 아, 물론 스틸 그레이 되게 이쁩니다. 참 잘생겼죠? 역시 K5 잘생겼어요. 나도 저도 고민을 많이 했지만 썬루프를 고민하는 분이 제법 많다는 걸 알게 됐어요. 저 같은 경우는 첫 차라서 고민이 더 많았던 것 같기도 한데 저 같은 분도 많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단점으로 꼽히는 게 연비였어요. 이 유리창이 엄청 무거워서 사람 하나 더 태우고 다니는 거랑 똑같다고 해가지고 연비가 그렇게 안 나온다고 하는데, 같은 동급의 차를 썬루프를 안 달린 차를 못 타봐가지고 제가 잘 나온지 안 나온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고속도로 주행했을 때 적게는 16, 많게는 18까지 나오거든요. 이거보다 연비가 더 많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썬루프를 빼는 게 더 나을 수 있겠네요. 가솔린 차 치고는 잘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두 번째로 사고가 나면 위험하다. 네, 사고가 나면 위험하죠. 어떤 사고든 위험하고 썬루프가 있든 없든 위험하죠. 낙석 지역에서 돌이 떨어질까봐 겁이 나서 그런 일이 얼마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런 게 걱정되시면 일단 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전장 높이 이게 감소한다는 건데, 제 키가 일단 185, 공간이 주먹 하나 이상 남는 것 같아요. 제가 운전을 좀 자세를 삐딱하게 해서 그런가? 이 정도면 많이 남지 않아요? 그러면 쓸만한 거 아닌가? 일단 키가 많이 크시거나 앉은 키가 누구보다 더 경쟁력이 있으시다. 시트 포지션을 많이 낮추는 방법이 있겠지만 그거마저도 싫으시면 썬루프 빼셔야 됩니다. 네 번째로 차 내로 들어오는 소음. 어차피 창문 열면은 시끄러운 건 똑같잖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 잡소리. 예, 이거는 제가 아직 겪어보지 못한 일이라서 뭐 잡소리 솔직히 거슬리긴 하거든요. 잡소리가 썬루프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차를 타고 다니다 보니까 구석구석 어디선가 잡소리가 있어요. 이게 뭐 제가 산 K5의 고유 문제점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나다가 안 나다가 이러니까 또 어디서 나는지도 모르겠어요. 뭐 잡소리가 날 확률을 조금이라도 줄이고 싶다, 썬루프를 빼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쓸 일이 별로 없다. 그냥 그분 취향 아닐까요? 맨날 이렇게 열고 다니는데 저는 앞으로 차 사면은 무조건 넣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런데 이 개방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차의 전체 분위기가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차 내부가 환해지다 보니까 브라운색이 더 빛을 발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과학이다.